안녕하세요. 이민아입니다. 이 세상엔 수만 개의 직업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와, 정말 많죠? 이 수많은 직업들 중에서 내 적성에 딱 맞는 걸 찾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인데요. 진로 고민이 가장 많은 시기인 청소년기에 다양한 직업을 소개하고 알려주는 2018 화성시 청소년 진로박람회가 이곳에서 열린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습니다. 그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매년 새로 생기고 사라지는 직업들이 부지기수로 많은 요즘 세상. 그만큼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에 발맞춰 어떤 직업이 유망 직종인지, 어떤 직업이 내게 잘 맞는지 아는 건 참 중요한데요. 이에 화성시는 10월 18일부터 3일간 화성시 청소년 수련관에서 청소년 진로박람회를 열었습니다. 관내 중고등학생과 학부모 등 진로에 관심이 높은 시민들이 행사장에 많이 오셨는데요. 특히 여러 직업들을 체험해 볼 수 있는 체험 부스가 운영돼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특히 이번 박람회에서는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4차 산업혁명 기류에 발맞춰 사물 인터넷 분야와 3D, 4D 등의 IT 기술 관련 직종을 소개하고 청소년들의 인기가 높은 다양한 직업에 대한 체험도 이뤄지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또 단순 체험을 넘어서 각 분야별 전문가가 직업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전망에 대한 강연을 펼쳐 청소년들의 직업 선택에 있어 큰 도움을 주기도 했습니다. 우리 학생은 꿈이 뭐예요?
전 작곡가가
작곡가 꿈이에요.
네.
아니 우리 화성시에는 작곡가 꿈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참 많네요. 우리 옆에 친구는 꿈이 뭐예요?
오.
저도 작곡가인데요.
<gasps> 작곡가예요. 아니 혹시 그러면 음대, 대학교는 아니고요.
네.
음악고등학교 다니고 있나요?
아니요?
아니에요?
네.
우리 어떤 학교 다니고 있어요?
저희 화성에 있는 아나고등학교 다니고 있습니다.
아, 이쯤에서 우리 고등학교 자랑 좀 해주시죠.
저희 학교는 동아리 활동이 굉장히 풍부하고요. 여기 계신 진로 선생님께서 저희 학생들의 꿈을 굉장히 잘 찾아주신답니다. 오세요.
잠시만요. 선생님이라고요? 저 학생인 줄 알았는데?
고맙습니다.
<laughs> 우리 진로 선생님이라고 해서 좀 말씀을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요. 선생님, 어떻게 우리 학생들 데리고 오게 되셨어요?
예, 여기 화성시 청소년 진로박람회가 매년 개최가 되는데요. 좋은 프로그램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에게 안내를 했고 경쟁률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어렵게 41명 아이들 희망자 받아서 여기 오게 됐습니다.
아우, 좋습니다. 네, 매년 참가를 하고 계시다고 하셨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작년에 비해서 올해는 뭐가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예, 작년에는 이제 YBM 연수원에서 했었는데요. 올해는 여기 가까운 UNI 센터에서 하면서 또 지금 이제 실내 실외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많이 있어요. 특별히 기대하는 건 이제 전문가 강연에 아이들이 좀 또 경쟁이 치열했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그걸 들을 수 있게 해주는 게 좀 되게 뿌듯하고 예, 기쁩니다. 예.
그래도 이곳이 이제 청소년 진로 박람회인 만큼 앞으로 우리 학생들 꿈이 많을 텐데 나 이제 이렇게 꿈 갖고 해나가겠다. 각오 같은 거 한번 해주시죠.
예체능이지만 약간 인문계에 다녀서 좀 힘들 수 있는데 열심히 해서 가고 싶은 대학교 꼭 갈 겁니다. 네.
친구는요?
저는 연습을 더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부터 더 향상된 실력으로 대학교에 꼭 붙어야겠죠.
아, 좋습니다. 우리 작곡가의 꿈을 갖고 있는 두 친구들 사회에서 나가서 다시 봅시다.
예.
화이팅! 화이팅! 학교 차원에서도 이번 박람회에 대한 관심과 참여가 높았는데요. 교육을 하는 데 있어 학생들이 자신이 적성을 잘 알고 원하는 직업을 찾도록 이끄는 것이야말로 중요한 교육적 요소가 아닐까 합니다. 애니메이션의 거장 월트 디즈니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꿈꿀 수 있다면 실현도 가능하다. 앞으로 우리 사회를 이끌어갈 청소년들이 더 많은 꿈을 꿀 수 있도록, 그리고 그 꿈을 실현시킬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우리 어른들의 역할이 아닐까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청소년 진로박람회가 많은 청소년들에게 꿈을 선사했길 기원합니다.